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하는 화강 가족 여러분 2019년 성탄 축하의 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기뻐하심은 리븐 사람들 중에서 평화로다 예수님, 예수님 사랑해요. 나심이 머무는 곳 광야에서 주님과 함께 건네 광야의 초. Hear the song of creation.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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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헤이 야 오늘 밤 나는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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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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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좋은 날, 좋은 날 청년부의 오 해피데이 여러분께 한번, 여러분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